신용카드사들이 연체 이자율을 최대 일 퍼센트포인트까지 인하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카드사들의 연체 이자율은 여전히 이십 퍼센트대 후반이어서 생색내기에 불과하다는 지적도 여전합니다. 보도에 류병수 기자입니다.
저신용자들에게 폭리를 취한다는 비난을 받아온 신용카드 회사들이 연체 이자율을 최대 일 퍼센트포인트 내리기로 했습니다. 신한카드와 삼성카드, 롯데카드 등 주요 카드사들은 다음 달부터 연체 이자율 구간을 현행 두 단계에서 세 단계로 세분화하고 할부 수수료도 낮출 계획입니다. 금융당국이 카드업계의 고금리 대출을 경고한 데 부응하기 위한 것이라는 게 카드사들의 설명입니다. 카드사들은 연체 이자율 인하로 올해 백억 원 정도의 수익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업체별로는 케이비국민카드가 지난달 삼십일일부터 연체 이자율을 일 퍼센트포인트 내렸으며 현대카드와 비씨카드도 비슷한 수준으로 연체 이자율을 조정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신한카드와 롯데카드 역시 연체율 인하를 조만간 확정 지을 예정이며 삼성카드는 신용카드 할부 수수료율을 내릴 계획입니다. 하지만 카드사들의 연체 이자율 찔끔 인하는 생색내기라는 지적도 만만치 않습니다. 신용카드 연체율은 지난해 일 점 구 퍼센트로 역대 최저치에 근접하고 있는데 카드사들은 여전히 연체 위험 부담 등을 감안해 이십 퍼센트 후반대의 이자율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금리로 자금 조달 비용마저 줄어든 카드사들이 연체율 하락을 반영한 실질적인 연체 이자율 대폭 인하에 나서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CBS 뉴스 유병수입니다.